이번 영상은요, 스타코플렉스 영상입니다. 지금 제가 앞에 갖다 놓은 요 통이 2015년도 soul heim이 지어질 때 사용한 스타코플렉스입니다. 여기 색깔은 좀 변색이 됐지만 스타코플렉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원래 쓰고 남은 이제 스타코플렉스인데요. 요 자재를 그때 쓰고 남은 스타코플렉스를 잘 밀봉을 해가지고 4년이 지난 후에 저희 창고를 이제 간단하게 지었는데, 창고 외벽에 제가 그때 개봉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사용하는데 큰 지장이 없었거든요. 그랬는데 지금 2023년도에 제가 이거를 <clears throat> 며칠 전에 열어보니까 사용은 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도 약 8년 정도 지난 사용하고 남았던 스타코플렉스는 어떤 상태로 되어 있을지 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요거를 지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뚜껑 밀봉 상태는 망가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스타코플렉스가 약 8년 정도 이렇게 방치가 돼 있었던 것을 현재 열어서 보면 어떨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랩이 있는데요. 이 랩은 제가 4년 전에 창고 외벽에 스타코플렉스 시공을 하고선 공기를 차단시킬 목적으로 지금 랩으로 이렇게 덮어놨었습니다. 이 겉면에 이렇게 붙었던 요 스타코플렉스가 지금 이렇게 뜯어져 나왔는데요. 외벽에 시공이 되어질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시공 두께입니다. 이 시공 두께가 이 스타코플렉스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듯이 약 한 3mm 전후, 2에서 3mm 정도 되는 두께로 외벽에 발라져야 원칙적인 FM 시공이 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FM 시공을 하는 데가 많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요거 지금 이렇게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공기를 차단시키기 위해서 제가 요거를 덮어 놨었는데 지금 요게 보이시나요? 폭신폭신 고무처럼 지금 들어갑니다. 정확하게 굳어 있습니다. 굳어 있는데 이 스타코플렉스 물성상 이게 돌처럼 딱딱하게 굳는 제품이 아니고 이게 고무 형식으로 이렇게 코팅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8년 후의 모습인데요. 지금 이렇게 폭신폭신합니다. 이거 한번 제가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케이크처럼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상태로 이렇게 굳어진 모습입니다. 이제 외부에 이제 이렇게 지금 완벽하게 노출이 됐는데, 이게 해를 받으면 이게 더 딱딱하게 굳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이틀 3일 한번 지난 후에 다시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요 앞에 보이시는 요 물건은 앞에 영상에서 이어져서 지금 이틀이 지난 후의 모습입니다. 요 영상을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남기는 이유는 조금 결과물이 저도 궁금해서이고요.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제품은 처음에 이렇게 끈적끈적한 액체로 되어 있는데요. 그 제품이 이제 공기하고 접해지면서 이렇게 굳어지는 모습이 됩니다. 요게 한 4년 전까지만 해도 액체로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사용하고 남은 또 제품이고 그 이후로 또 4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총 8년이 됐고요. 지금 요렇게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요 태양빛에 지금 한 48시간 지금 방치를 했는데, 요거 제가 한번 눌러보거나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이래서 그런지 케이크나 이렇게 백설기 시루떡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만져집니다. 요게 스타코 플렉스입니다. 이 스타코 플렉스가 아닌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스타코라든지 아니면 다른 제품들은 이런 텐션을 만들지 않습니다. 요 미국에서 생산하는 스타코 플렉스만 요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제가 칼로 한번 잘라서 보여주고 싶은데, 칼로 반을 잘랐을 때 어떤 모습일지 제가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한번 반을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자를게요. 요거 지금 반 자르고 있는데 궁금하신가요? 저도 약간 궁금합니다. 저도 이걸 처음 해보고 있기 때문에 대략 예상은 되지만 지금 거의 다 잘렸습니다.
상태는 이런 상태입니다. 안에도 이렇게 폭신폭신하고요. 아직 안에는 이렇게 수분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성질은 이렇게 굳어진 성질로 이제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8년 동안 쓰고 남은 스타코플렉스, 창고에서 8년 동안 방치했던 제품 이렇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스타코플렉스가 이런 성질을 갖고 있구나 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